누나 빵 가져왔어.
내가 언제 빵을 사오라 했어, 내가.
언니, 이번 달 친구비예요.
내가 1,000원 주면서 5,000원 남겨오라고 했잖아. 어딨어, 5,000원? 갖고 왔네, 20,000원. 그래, 얘처럼 하란 말이야. 이 학교 안 되겠네, 이거. 아, 맞다, 맞다. 마스크 껴야 되지, 참. 까먹었네. 애들이 기강이 안 잡혀 있어가지고. 야, 내가 턱스크 쓴다고 지금 꼽는 거야? 뭘 꼬라봐, 지금? 마스크 썼는데 왜 난리야? 꼽냐? 꼽으면 니도 하던가. 진짜.
자림아, 너 지금 뭐 하는 거니?
아, 선생님, 그게 아니라요. 이 친구가 마스크를 똑바로 안 써서 제가 타일러 주고 있었어요, 선생님.
돌았나?
아니, 왜 꼰지르냐고, 이씨.
그럼 이건요.
뭐야, 슈크림빵 사오고 남은 돈이야? 누나가 5,000원으로 불려오라고 했잖아. 아, 구름 과자 먹고 싶네.
마스크에 얼굴을 걸치신 건가요?
내 얼굴이 좀 작긴 하지. 좀 사회생활 해봤나봐, 친구야.
선도부 감시 대상입니다.
아, 야, 나 적을 거야, 지금? 너 지금 나 적으려고 그러는 거야? 너 기강 많이 빠졌다.
누나 돈이 없어서 1,000원이라도 드릴게요. 유유.
어, 그래, 너는 봐줄게. 지금 내 친구 투투인 거 알지?
와.
그러니까 2,200원씩 내라. 여기 바구니 둘 테니까 알아서 내라고.
담배 왔는데도 머가리 안 박냐.
나 고3이야.
야, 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우리 양오빠가 잘해. 야, 수원 불주먹 흑염룡이라고 아냐? 내 친구야.
야, 니가 3학년 2반 진자림이냐? 니가 우리 애들 괴롭혔지 남자 맞냐? 야, 내일 12시까지 학교 운동장으로 와라.
아! 애들이 미쳤네 그냥. 머리가 돌아버렸네.
교복 미착용 벌점 3점 및 화장 벌점 3점.
2200원이 뭡니까? 누님 만원은
선생님, 저 오늘 아파서 조퇴하려고 그랬단 말이에요. 한 번만 봐주세요.
군대 자주 학교입니다.
진짜예요.
제가
자림아, 알았으니까 장난 그만하고 내 크림빵이나 사와.
눈 깔아. 어디서 나한테 명령이야?
매점고.
아, 매점코? 아, 쳤냐? 쳤냐? 아, 뭐하냐? 아씨. 아, 나 진짜. 뭐야, 진짜. 아이씨, 눈 깔아래.
자, 자림아, 그래서 전에 빌려간 내 볼펜은.
내가 네 볼펜을 빌렸다고? 아, 그거. 아, 미안. 그거 어디다 뒀는지 까먹었다.
누나 오늘부터 수시원서 쓰는데 어디 쓸 거야? 건국대.
죽이자. 난 더 이상 못 참겠어. 내가 일진으로 변한 이유가 뭔지 알아? 바로 저거야. 원래 고등학생끼리 어디 쓸 건지 공유하고 그러니? 나한테 그걸 물어본다고? 너 깡이 좀 있나 보다, 야.
국어 교과서에 읽으세요. 그리고 누가 요즘 말보로를 핍니까?
요새 일진 이런 말 안 쓰냐? 무슨 말 쓰냐? 나 이제 늙었단 말이야. 어떻게 하냐? 아우, 씨. 아유, 고맙습니다. 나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마라. 아, 진짜 가오상해, 진짜. 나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마라, 진짜. 아, 이거 뭐냐, 씨.
핑키핑키. 공주는 이런 거, 공주는 이런 거 좋아해. 남자 연락하지 마라. 남친 있다. 연락 no no 진짜 하지 마라. 일주일 후 헤어졌다. 언급하지 마라.
저기 자림아, 그 아디다스 신발 오늘 내 생일이라서 받은 건데 돌려주면 안 돼?
아, 그게 뭐야?
물음표.
그거 이쁘더라. 야, 나 주면 안 되냐? 야, 주라. 야, 주라. 야, 안 줄 거야? 아, 야, 고맙다, 역시. 이래서 내가 널 좋아한다니까. 아이씨, 고마워.
학생인데 담배 피길래 뭐라 한 게 뭔 잘못이야.
저기 아저씨, 저 죄송한데 저 편의점 가시는 길이죠? 저 담배 한 갑만 사다 주시면 안 돼요? 아, 한 갑만요. 얘들아, 저 아저씨가 안 사준다는데 어떡하냐? 퍽퍽퍽퍽퍽. 아저씨, 한 갑만 사다 주세요, 네? 아이, 네. 아, 데이터 다 썼다. 야, 나 핫스팟 좀 켜주라.
나 핫스팟 틀어주느라 저번 달 폰 요금 100만원 나왔어 제발.
무슨 100만 원이야. 너 백 있어? 너 뭘 믿고 나대는 거야, 지금? 틱톡이나 찍어야겠다. 틱톡을 찍을 때는 담배도 앞에 이렇게 두고 비싼 틴트도 이렇게 두고 이제 올려야겠다. 아, 하트 많이 받겠는데?
거기 학생, 지금 친구한테 뭐 하는 짓이야? 어디서 눈을 그렇게 떠?
아저씨, 뭔 상관이에요. 그냥 가세요. 그냥 가시라고요.
자림아, 나 매점에서 만두 사와서 물만두 맛으로 사왔는데 좋아했으면 좋겠어.
야, 내 물만두 맛 싫다고 했지? 말 똑바로 안 듣냐? 내 군만두 맛으로 사오라고 했지? 이 정도면 그냥 나 꼽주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? 진짜 기분 짜증 난다. 오늘 페이스북에 글을 나의 하루 올려야겠다. 오늘 밤에 공원에서 술 노상 깔 사람. 내가 삼 크크크크크크.
언니 12년도 소통 방송 같아요 키키.
내가 올드하다는 거니? 이건 아니지.
누님 오늘 인 속닥속닥 야 진자림 선배 또 1년 고를 거 같지 않냐?
웬 누나장은?
뭐라냐?
키키키.
야, 뭐냐? 지금 이거 다 쳐다보고 있었던 거야, 너? 하, 패기 전에 가라. 어디서 누설하면 진짜 패버린다. <laughs> 아, 씨. 아, 어떡해! 어떡해! 어떡하면 좋지? 우리 엄마가 이거 보면은 진짜 엄청 웃을 거야. 아, 어떡해. 진짜 현타 오지겨워. 어떡하면 좋아. 나 이 컨셉 잘못 잡았어. <gasps>